일. 하수인 만드는 매뉴얼. 일 단계 속임수. 더럽고 치사한 말로 망신시키면 꼬봉, 좀비가 돼 피해자를 경멸하고 왕따시킴. 이 방송 듣는 당신은 자신하겠지만 꼬봉 안 된 사람 구십칠 년부터 못 봄. 들통 안 나게 여러 단계 하수인 시켜 모함. 일 차 꼬봉, 지구대 경찰이나 그 주변인. 더러운 말로 망신시키면 처음 보는 경찰도 화내고 욕, 침뱉고 발로차 황당. 이 차 꼬봉, 일 차 꼬봉을 시켜 그 지역 단체에 오래된 사람. 더러운 말로 망신시키면 꼬봉됨. 삼 차 꼬봉, 이 차 꼬봉 시켜 집주인, 동네 주민, 슈퍼 가게, 은행, 시장. 더러운 말로 망신시키면 꼬봉됨. 예로 내가 과자, 일회용 커피를 주면 그 사람이 다 먹으면 쓰레기통에서 주워서 너에게 줬다. 이런 식 모함에 꼬봉됨. 이 단계 속임수. 경찰 피가 오히려 피해자. 시청자 이준봉이 경찰 피와 통화했는데 너도 나처럼 당해. 저 여자는 백 퍼센트 거짓말, 정신 이상자다. 잘못 걸리면 너도 당해. 이런 전화하면 공무집행방해로 너도 고소해. 오히려 겁줘서 다 속고. 이 방송도 모함이고 총각에게는 내가 결혼했고 애도 있다고 함. 내 말 듣고 속은 거 알고 도와준다고 했으나 경찰 피 일당이 이분 산업은행까지 찾아가 경찰 배지 보이며 뺑소니 용의자라 겁주고 얼굴 사진 찍어갔대. 교통과에는 그런 경찰도 사건도 없다고 겁내. 꼬봉시켜 모함해서 아무도 경찰피 모르고 증언해달라고 현대백화점 규수당 미래사랑, 박상만 강경희, 모래내 형제상회, 신수동 수천 번 찾아갔지만 더러운 말로 망신시켜. 그런 식으로 살지마. 인간이 돼. 종교를 가져봐. 근데 이런 소리 들을 만큼 잘못한 적도 없고 대화한 적 없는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낭비하는 아까운 한순간 한순간 가슴이 타들어가요. 수시 침입해서 감시카메라 방에 세대나 달고 아무도 안 믿어 아무 말도 못하니까 부패경찰 피일당이 더 기세 등등 괴롭혀 방송 시작했어요. 하루 종일 의식결계 건조. 매일 수백 번 죽고 싶은 순간이 없었던 적 없어요.
모자란 분들이 방송국, 신문사, 변호사, 검찰, 인권단체 그 정도 모르고 방송하나요? 스토킹한 걸 보고 들은 증인 없이 고소나 방송하면 무고죄 돼요. 경찰이 스토킹한다면 정신병자로 여겨 말 못하니까 더 기고만장. 조금 스토킹한 거 물고 늘어지는 줄 아는데 이십사 시간 철저히 감시, 수시 침입, 이사만 다녀. 독국물 넣어 음식 먹으면 토해서 밥 못해먹고, 화장품 피부가 벗겨지고, 옷 수건 썩고, 모든 짐 싸들고 다녀요. 처음 스토킹할 때는 짐이 많아 이사 못 갔는데 지금은 이사만 다녀요. 더러운 말로 망신시켜 강경희가 나만 보면 옷타령만 한가하게 했어. 블로그, 게시판, 지식인. 나를 정신병자로 몰고 가는 경찰피 학문빨이 도배글에 다 속아요. 방송 홍보해주세요. 제안 의견 있으면 저에게 시키지 말고 본인이 하세요. 강퇴. 조용히 들으면 알 수 있어요. 생방송. 이. 계기. 스토킹 당할 만한 죽을 죄 증거 기대하는데 뉴스 보면 대부분 범죄 계기는 사소해요. 째려봤다 살인하고, 만원 안 준다 자식 친구 죽이고, 몇만 원의 살인사건 비일비재. 구십칠 년 자전거를 앞집에 세웠다고 그날따라 십일 호 파출소 갔는데 파출소장 피 얼굴 기억도 없는데 몇 달 후 길에서 반갑게 인사해요. 경찰이 아는 척하니 재수없고 잠시 보고 그리 오래 기억하는지 감시했어. 재수없다고 욕했더니 파출소 경찰 총동원, 사이렌 울리며 경광등 번쩍이며 순찰차로 못살게 곤쳐부려 고발했더니 앙심 품고 오만방자한 경찰 피 편집증에